안녕하세요. 저는 압연공정연구팀 심은영 전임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저희 팀은 개발제에 대해서 압연공정 기술을 개발하는 역할을 하고 열연, 후판, 냉연 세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사한 지는 1년 8개월이 조금 넘었습니다. 저는 팀에서 시뮬레이션 업무를 주로 담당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결함을 개선하기 위해서 압연기 주위에 있는 롤 배치를 최적화한다거나 가열로 안에서 슬라브 처짐량을 예측하는 업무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작년에 타 부서에서 큰 투자건을 진행을 하는데 시뮬레이션으로 이 투자를 진행을 했을 때 효과가 있을지 예측해달라는 요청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근데 제가 단순히 요청받은 내용만 해서 답변을 보내지 않고 투자 방향이 맞는지 혹은 요청한 해결책만으로 효과가 충분한지 이런 요청 내용을 넘는 범위까지 검토를 해서 답변을 보냈었거든요. 그랬더니 투자 설계할 때 또 같이 하자고 요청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칭찬도 듣고 또 그 업무에서 제 역할도 확장할 수 있어서 뿌듯했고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힘들었던 특정 시기가 딱히 있는 것은 아니고 항상 하는 고민에 대한 건데요. 저는 현대제철을 합격을 하고 이제 뭐든지 열심히 해야지 하는 열정 뿜뿜의 마음가짐을 가지고 입사를 했어요. 근데 입사를 해보니까 연구직은 어떤 특정한 루틴한 업무가 정해져 있는 직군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앞으로 어떤 업무를 해야 할까라는 고민을 해야 한다는 점이 저한테는 아직까지는 좀 어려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시뮬레이션 업무를 주로 한다고 앞에서 말씀드렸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혼자 컴퓨터랑만 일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가끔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일할 때 굉장히 즐겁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혼자 일할 때보다는 좋은 조언이나 정보를 얻는 것도 쉽고 또 성과를 냈을 때 바로바로 칭찬을 받거나 인정을 받는다는 느낌이 들어서 훨씬 재밌게 일할 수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철강회사다 보니까 군대 문화일 것 같고 근무 강도가 엄청 강할 것 같고 그런 선입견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는 여성 채용 비율이 많이 높아지고 있고 또 직급 체계가 통합되면서 수평적인 분위기가 많이 조성돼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입사 후에 가장 놀랬던 점은 제철소는 대부분 자동화 설비라서 스마트화가 굉장히 잘 되어 있다는 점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점들을 강조해서 홍보를 하면 회사 이미지 개선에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저는 연구장 학생으로 입사를 해서 자격증 공부는 따로 하지 않았고 제 역량을 잘 표현하기 위한 자소서나 면접 위주로 취업 준비를 했었어요.
저는 1차 면접에서 PPT 면접이 끝났을 때 합격했구나라고 확신을 했는데요. 그때 제가 PPT 면접에서 제 역량에 대한 소개를 먼저 하고 그리고 입사 후에 이러한 역량을 회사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계획까지 발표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면접관님들이 이런 거를 준비해온 면접자는 처음이다 라고 하시면서 굉장히 칭찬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때 합격했구나라고 확신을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취준생 입장에서 현대제철은 강판을 만드는 곳이기 때문에 재료 전공자가 아니라면 정보가 많이 없어요. 지원할 때를 돌이켜보면 저는 기계공학 전공자라서 일단 가장 친숙한 압연 분야를 지원하긴 했지만 압연에 대해서 잘 몰랐기 때문에 어떤 업무를 하는지 어떤 역량을 어필해야 할지 결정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지인이나 인터넷 카페 등을 활용해서 현대제철에 다니시는 분이 있는지 찾아서 질문을 남기거나 혹은 현대제철에서 작성한 논문을 찾아보는 식으로 정보를 모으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저는 취업 준비를 할 때 서류 광탈을 너무 많이 해서 면접이라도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그 합격 조회할 때 우수한 인재지만 아쉽게도 어쩌고 어쩌고 라는 멘트가 지긋지긋할 만큼 많이 떨어졌었는데 확실히 현대제철이 우수한 인재를 알아보는 눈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포기하지 말고 도전하시다 보면 분명히 현대제철이 여러분을 알아볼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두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당진제철소 냉연정비 1팀에서 근무 중인 노영수 매니저입니다. 저는 현재 제철소에서 냉연 제품을 생산하는 공장에서 정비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 현재는 입사 5년차입니다. 저는 전기 쪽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크게는 수배전부터 작게는 PLC, 모터, 센서까지 전부를 담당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현재 담당하고 있는 라인의 전기정비 관련 모든 업무를 진행하고 있어요. 담당하고 있는 라인의 장비나 설비들이 일본이나 독일 쪽 장비가 많은데 외국 슈퍼바이저 분들과 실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아서 어학 능력이나 아니면 어휘 능력이 있으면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정비 업무다 보니까 이상이 생긴 설비를 현장 직원들과 협력해서 고쳤을 때 가장 보람을 느끼고, 최근엔 2달 전쯤에 시운전 시부터 사용하지 못하고 있던 설비가 있었는데 어떻게 개선해서 사용할 수 있을까 하면서 현장 근무자분들과 같이 며칠 동안 프로그램을 분석하고 연구하면서 그 설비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때 보람을 가장 크게 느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정비팀에 들어와 제일 처음 했던 공사가 생각이 납니다. 처음으로 공사를 계획하고 관련 예산을 짜고 검토서를 만들면서 품의를 진행했던 게 기억에 가장 많이 남습니다. 품의를 올렸을 때 상사분들이 일일이 검토하고 결재가 진행되면서 내가 틀렸으면 어떡하지? 혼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에 많이 긴장했었는데 다행히 그 공사가 잘 마무리되어서 그 후 회사에 적응하는 데 큰 도움이 됐어요.
대보수라고 정비팀은 1년에 2번 상하반기에 큰 공사를 여러 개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큰 프로젝트를 여러 개 동시다발적으로 진행하면서 업무 부하도 많았고 잘 모르는 프로젝트를 관리하다 보니 그 부분이 가장 힘들었어요. 기본이 최고다라고 말하고 싶어요. 왜냐면 제가 입사하기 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건데 철을 다루는 곳에서 일을 하면서 느낀 게 우리 일상생활에 철이 들어가는 곳이 가장 많더라고요. 아파트 철골이나 제가 좋아하는 여행을 갈 때 자동차나 비행기부터 해서 여러 가지로 다 들어가는데 이런 것들이 우리의 일상생활에 기본이 되는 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어 점수나 직무 자격증, 면접 준비 등을 병행해서 준비했고 제가 입사했을 당시와 지금은 채용 과정이 조금 다르지만 영어는 면접 시 회화 면접도 있어서 영어 공부를 병행했습니다. 그리고 직무와 관련된 기사 자격증을 준비했고 그 중에서도 가장 신경 썼던 건 면접 준비였어요. 인적성 시험에 합격한 후에 면접 스터디를 하면서 기출질문이나 예상질문 등을 분석하고 그리고 모의 면접을 하면서 그런 실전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공채가 많이 줄어서 취업이 더 힘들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꾸준히 열심히 준비한다면 반드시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취준생 모두 잘 될 겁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당진 안전관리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임채용 매니저입니다. 직무는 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제도를 수립 운영하고 또 발생한 재해에 대한 대책을 수립하는 안전관리 직무를 수행하고 있어요. 2018년도에 입사해서 올해 4년차가 되었습니다. 제가 팀에서 하고 있는 업무는 크게는 노사가 함께 공장 곳곳을 점검하고 그것을 개선하는 노사합동 안전점검을 주관하고 있고, 지게차 굴삭기와 같은 건설기기에 대한 안전관리 제도 운영, 또 발생한 재해의 분석을 통해 대책을 수립하고 이행하는 등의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업무를 맡기 전에는 사업장 내 존재하는 유해 위험 요인을 사전에 파악하고 그에 대한 감소 대책을 수립하는 위험성 평가 업무를 맡아서 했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대인관계 능력이 될 것 같습니다. 회사라는 곳은 아무래도 다양한 이해관계로 얽힌 조직과 집단이 함께 일하는 곳이기 때문에 혼자서 하는 업무보다는 서로 협업하며 함께 일하는 업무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업무를 조율하고 합의점을 찾기 위해서는 대인관계 능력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문서 작성 능력입니다. 엑셀이나 PPT 등 문서를 작성하여 보고서를 만들어야 하고, 또 거기에 포함되는 기초자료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문서 작성 능력이 있으면 업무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보람될 때는 작년에 발생한 산업재해보다 올해 발생한 산업재해를 줄였을 때인 것 같습니다. 안전관리라는 직무 자체가 정량적인 부분보다는 정성적인 부분이 더 큰 비중을 차지하다 보니 눈에 보이는 성과를 확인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점이 있는데, 그래도 1년 열심히 해서 발생하는 산업재해를 줄였을 때가 가장 보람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안전관리 직무는 산업안전보건법 등 법적 사항 준수를 위해 필수적인 업무가 많습니다. 안전관리 업무 자체가 법적 사항을 준수하는 것은 물론이고 그것보다 훨씬 더 상회하는 기준을 준수해야 하기 때문에 꼭 필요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맡은 바 책임을 다하자입니다. 각자 주어지는 업무에 대해 책임감 있는 자세로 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본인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면 본인뿐만 아니라 옆자리의 팀원 또는 팀 전체에도 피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맡은 바 책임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안전관리 직무에 필요한 산업안전기사 등의 자격증을 준비하고 그 밖에 어학능력 증명을 위한 공부를 했습니다. 면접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회사의 홈페이지에서 제철산업의 공정, 각 사업장의 위치와 생산하는 제품의 종류와 같은 기본적인 정보를 얻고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 등을 읽으며 회사에 대한 공부를 했습니다. 본인이 하고 싶은 직무를 선정하고 그에 맞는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안전관리라는 직무를 입사하기 전부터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산업안전기사 등의 필수 자격증을 취득하고 안전관리 직무가 회사에서 하는 역할에 대해 미리 공부했던 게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면접에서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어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신입사원 후보들의 역량은 사실 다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면접관들 눈을 쳐다보고 자신감 있는 말투로 면접에 임했기 때문에 아마 면접관님들께서 아, 저놈 회사 들어오면 그래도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겠구나 라고 생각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주변에 하나둘 취업하는 친구들이 늘다 보니 조바심이 생기는 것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혼자 뒤처지는 것만 같은 느낌을 받을 때 자책을 하게 되고 자신감도 줄어들게 되는데 이 기간을 이겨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정말 진부한 이야기로 좀 들릴 수 있는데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무조건 할 수 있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남과 비교하는 대신 자신을 더 믿고 묵묵히 내가 해야 할 일을 해나가는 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본인만의 멘탈 관리 방법을 터득하셔서 취업하는 그날까지 힘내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내가 취업하는 날이 올까? 그런 생각이 들겠지만 그날은 반드시 꼭 옵니다. 취준생 여러분 모두 파이팅!
안녕하세요. 본사 구매물류사업부 설비자재 구매실에서 근무 중인 권지혜 매니저입니다. 구매는 최종 제품을 생산하는 데 사용되는 주원료, 부원료를 비롯하여 공정에 쓰이는 설비, 투입되는 자재 등을 QCD, Quality Cost Delivery를 고려하여 구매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세계 시황을 분석 및 모니터링하며 구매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를 관리하고 여러 부서와 협업하여 다양한 도전을 통한 원가 절감을 달성하고자 합니다. 네, 현재 저는 자재구매팀 내 화학자재 워킹 그룹에 속하여 에너지류로 분류되는 유류, 가스류, 환경 화공약품류 등을 담당하여 구매하고 있는데요. 주요 업무로는 첫째, 담당 자재의 원가, 시황, 유통구조 등을 분석 및 모니터링하는 업무, 둘째, 자재별 특성에 맞는 구매 방식을 선정하여 구매 프로세스에 따라 최종 계약을 하는 업무, 마지막으로 이렇게 계약된 자재들이 발주 후 품질, 단가, 납기에 차질 없이 입고되어 조업에 사용될 수 있도록 하는 관리 업무 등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외국어 능력이 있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외자를 구매하는 경우 외국 업체들과 만나고 또 커뮤니케이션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기도 하고 또 시황 모니터링을 할 때 아무래도 한국어로 접할 수 있는 정보가 한정적이어서 해외 뉴스나 보고서를 서치, 리뷰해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러한 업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외국어 능력이 뒷받침된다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업무적으로는 시간과 노력을 많이 투자한 어려운 계약이 원하는 방향으로 마무리되었을 때 뿌듯함을 느끼는데요. 시황 분석이나 새로운 연동 지표를 찾아내서 데이터를 바탕으로 업체랑 협상하고 최종적으로는 원가 절감과 같은 성공적인 결과로 이어졌을 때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저는 본부에서 수상한 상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본부 내의 업무적 도전 사례를 수합해서 우수 도전 사례를 시상하는 혁신 리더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시간과 노력을 가장 많이 할애했던 업무로 수상을 해서 뿌듯했고 상금도 같이 받게 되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오늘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자입니다. 평소에도 기록하는 것을 좋아해서 다이어리를 쓰는 습관이 있는데요. 입사하고 나서는 업무 스케줄 관리를 위해서 업무 일지를 매일 쓰고 있답니다. 업무 일지를 쓰다 보면 내일은 또 내일 일이 있다는 것을 체감하게 되어서 자연스럽게 이런 다짐이 생겼고 또 이러한 다짐이 업무를 하는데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신소재공학부에서 철강 관련 전공 수업을 수강하면서 관련 지식을 쌓았는데요. 하지만 같은 과 동기들과는 다르게 영업, 구매 직무에 지원하기 위해서 직무 관련 별도 활동들을 적극적으로 찾아서 했었습니다. 각종 학교 활동과 대기업에서 진행하는 대외 활동 경험을 쌓았고 이를 바탕으로 인턴으로도 합격하여 소중한 경험을 쌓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모든 경험이 바탕이 되어서 저만의 스토리가 있는 자소서를 작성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는 언어가 무기다 라는 말을 취업한 선배들로부터 정말 많이 들어서 HSK 6급, 토스, 토익 등 언어 자격증도 취득해 직무와 연계하여 제 자신을 PR하는 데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였습니다.
예, 취업 준비할 때를 돌이켜보면 힘내 라는 말보다 잘 될 거야 라는 말이 더 큰 응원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취준생 여러분들 모두 잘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의 취뽀를 응원합니다.